일곱 번 돌리는 일곱 번! 일곱 번. Lucky seven! 갑시다.
Hi hi.
아, 야, 구루미 너 총 쏠 줄 알아?
아, 잘 쏘죠.
내가 아는 그 스타 별비 맞아?
맞아요.
별비님 어제 종합순위 몇 등 했어요?
저 이십일 등이던데?
아, 어, 나 십칠 등인데?
어, 근데 우리 팀 저 햇살님은 안 들어오시는데?
그러면 순위가 조금 낮은 별빛님이 가서 데리고 올까요?
아, 네, 다녀오겠습니다.
아, 우리 서열 확실하네. 아,
아, 게임 잘하면 다 언니지. 갔다 올게요. 아, 맞네. 루미가 채이 언니 닮았지. 맞아. 진짜 닮았더라.
아!
어, 뭔 줄 알았지.
언니는 윤종이 닮았다.
예?
아, 아닌가? 아, 언니 말 많이 들었어요.
어. 벌써 시작인가, 이거 시간?
우리 벌써부터 분위기가 좋다.
아, 그 여자가 좀 어질어질하네.
너무 없지 않아요?
버틴다는 마인드로.
우리 앞에, 우리 앞에.
타보는 거부터, 타보는 거부터.
아이고. 다 들어왔다. 내렸다.
하나
하나 더. 차 뒤, 차 왼쪽에. 왼쪽 담벼락 쪽에 나이스. 하나 더 있나 본데?
저기 저기 저기.
오케이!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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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팔 배 있고.
파밍하고. 야, 이제 가야 돼, 가야 돼.
네.
아, 없다. 술탄, 그게 없다. 그게 없다.
오. 오, 나 이거 기절한다.
타, 타, 타. 넘어와.
갈게요. 어, 잠깐 잠깐.
살리고 차 타고 와, 천천히.
오케이.
딴 데서, 아, 다리에서 쏜다, 다리에서.
괜찮아, 나, 나. 앞에부터 밀어. 앞에, 앞에. 앞에 밀어야 돼.
기절, 기절.
와.
조금만 더 올라가면 되거든.
와.
까비.
아깝다.
다뿌 지유님 그리고
반갑다.
안녕. 너 몇 킬 했어?
삼 킬. 사 대를 삼 킬 했어.
많이 했네.
안 가.
하이르.
엔지야.
어?
봐봐, 몇 킬 했노?
개설이 된 것 같고요.
나? 이기절.
왼쪽에서 넘어오는 것만 봐주면 돼. 안 맞는 각에서. 확인?
아, 다시 왼쪽 갈게.
야, 왼쪽까지 붙었다.
어?
왼쪽 붙어줘?
나 아래 능선. 어, 나 아래 능선.
갈게, 갈게.
봐봐. 나 자가지성 중.
야, 봐라. 확인 찍어줘. 나이스. 나 살아.
어, 나 알갈.
하나 더 왔어. 내가 내 위에 하나 더. 라스트 한 명이야. 그렇지.
어, 저기 있다. 백이십 방향.
아, 뒤에, 뒤에. 바위, 바위. 바위 두 대?
음.
바위 뒤에 있어.
나 수류탄 깔 거야.
안쪽으로 돌아. 점쪽으로 돌아.
어.
에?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바위. 학살이다, 학살, 학살. 바위에 있어. 천천히 갔어.
나 구상 좀 먹을게.
음.
라스트 한 명이야. 라스트 한 명이야.
어, 아니야, 두 명이야.
한 명이야, 한 명이야. 바위 한 명이야.
어.
바위 푸시 준비.
아유.
Go go go.
어, 갈게.
성광 깠어.
여기 있어. 어디 있냐?
하나 더 있어?
봐볼게.
연막 쪽에 있는 거 아니야?
걸어다니면서 봐봐.
봐봐, 네가 시야 좀 봐줘.
음. 어디 있냐?
바위 쪽 봐봐, 내 앞에 바위.
네 앞에 바위? 나 시야 흐려짐. 오른쪽이다. 와! 김치소리였다!
와,
아, 너무 이걸 보네 진짜.
이래서 제세동기 나한테 주라는 겁니다.
제세동기가 진짜.
제세동기 누가 누가 줬지 나한테?
접니다, 구름이요.
구루미 너무 좋았다. 구루미 너무 좋았다.
접니다.
나이스. 잘해.
얘들아, 나 치킨 먹고 왔다 방금.
루미 누나이.
아이.
오.
누나 팀장 쩔더라.
어, 우리 팀장 쩔더라. 진짜 미친 오더.
네, 어, 팀장 잘 걸리는 것도 실력이야. 어.
그치, 맞지.
음, 나 무지성으로 샷발만 하니까 우리 팀 알아서 잘해. 오더 없다.
확인.
오케이.
싸우는 거 아니야?
미안.
어? 그냥 뛰어야겠는데 밀바스. 아, 근데 밀바스. 어.
아, 차가 없어가지고.
아, 너무 잘 쏜다. 야. 차가 없어. 우리 마라톤만 하다가 아, 아.
그니까.
팀장 잘 걸리는 것도 실력이야. 어.
내가 스맵이랑 같이 있을게. 아, 그래, 둘이 있어라. 내가 여기 룸이랑 있을게.
아, 차소리, 차소리.
차소리.
저기
엎드려 있다가 내, 내리면 쏘자. 박을 것 같거든 여기. 우리가 백업 해줘야 돼 분명 여기서.
개피 개피 많아요?
백업 해줘야 돼 우리가 여기서.
근데 멈췄어?
멈췄어 멈췄어.
한번 다 던져봐. 방 안에다가.
밀자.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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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에 있어요, 형님?
어, 안에 있어, 안에 세 명.
오케이.
하나 기절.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응.
우리가 유리해.
천천히 가자. 성광 그거 많거든?
응, 던져. 던질 거 다 던져. 그거 천천히 쪼여.
기다려봐. 성광 넣어볼게. 하나만 더 넣을게. 기다려봐. 가자. 나이스!
다 잡았다. Nice!
와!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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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나 하나 죽고 저기 사 킬 하면은 킬 점수 이득이야.
헉, 뭐야. 태그 오빠 죽었네.
천천히 그냥 총소리 내고.
사소리.
그래서 이제 차, 차, 차 집중, 차 집중. 차 쏴도 돼.
일어나서, 일어나서.
오케이. 어, 일어나 쏴. 그냥 쏴. 루미야 같이 쏴줘. 천천히, 천천히.
하는 중.
루미도 있으니까. 쏴야지.
잠깐만.
어, 루미야 천천히 해도 돼, 이거.
확인, 확인.
루미도 계속 쏴줘.
일단 하나 기다려.
루미도 쏴줘, 거기.
오케이.
안 가. 어, 루미가 있으니까, 어, 쏴줘, 루미가. 던질 거 없어, 루미야?
네, 다 던졌어요. 아, 하나 더 있다.
일단 확실 찍었고 하나.
나이스. 어, 던져, 다 던져, 천천히. 오케이. 어, 붙는 거 네가 쏴주면 돼, 루미야.
붙는다, 붙었다. 앞에 연막, 옆에 연막.
개피? 아, 까비. 아, 내려와 쏘지 말걸. 다시 올라온다? 거의 계단에 올 거야.
안 돼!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무리하면 안 돼.
올라올 거야, 이제.
수 있다.
아, 옆집이다, 옆집. 온다, 온다. 바로 앞에.
쏴야 돼, 쏴야 돼, 쏴야 돼.
온다, 온다.
아, 아깝다!
<laughs>
까비. 어, 아, 자리 너무 좋았는데 이 자리를
아깝다.
아.
뺏기네.
그래도 오늘 어떻게 치킨을, 진짜 기대도 안 했는데. 이거 치킨을 오 라운드 중에 한 라운드를 하다니.